신사임당 어머니라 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 봐주시고요. 다음 중앙을 보겠습니다. 네, 왼쪽 다시 한번 좀 봐주시고요. 네, 이번에 오른쪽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아들과 딸을 함께 무대 위로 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이준혁 씨와 채수빈 씨입니다. 네, 우리 이준혁 씨와 채수빈 씨는 김지환 역과 한은수 역을 맡게 됐는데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마 알아채셨겠지만 남매인데 성이 다르죠. 이복남매입니다. 최명길 씨와 함께 요즘 가족애로 똘똘 뭉쳐서 촬영에 힘을 쏟고 계시다는데 이 세 사람은 혈연을 뛰어넘은 가족의 확장에 대한 얘기를 시청자분들께 감동을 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먼저 왼쪽 봐주시고요. 네, 이번에 중앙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 오른쪽을 좀 봐주시죠. 네, 이 정도로 촬영하겠습니다. 최명길 씨 수고하셨고요. 채수빈 씨도 무대 아래로 좀 잠시 내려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배우 이준혁 씨의 단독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준혁 씨는 현재 최선을 다하자는 신념으로 어려운 일도 아주 꿋꿋하게 헤쳐나가는 취업준비생 김지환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네, 가운데 중앙을 좀 봐주시죠. 이번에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는 채수빈 씨와 함께 남매 샷을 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채수빈 씨의 단독 샷을 제가 찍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채수빈 씨는 행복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절대 긍정의 아이콘 역 한은수 역을 맡았는데요. 작년 2014년에 혜성처럼 등장해서 아주 이번 주말 드라마의 주연 배우들께 참 촉망받는 신예 배우입니다. 왼쪽 봐주시고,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이번에 오른쪽을 보고 환하게 한번 좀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려와 주시고요.